배우 박한별이 6년간의 연예계 공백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과시하며 화려하게 돌아왔다. 241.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핑크라는 짧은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박한별은 골프복을 입고 골프 라운드를 즐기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두 명의 미녀 골퍼들 사이에서도 박한별은 당당하게 센터 자리를 차지하며 팔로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앞서 박한별의 소속사 찬엔터테인먼트는 박한별이 내년 개봉 예정인 영화 카르마에서 양PD 역으로 캐스팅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카르마는 과거의 잘못이 치명적인 업보로 돌아와 인생을 파괴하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박한별은 영화에서 범죄 피해자들의 삶을 기록하는 다큐멘터리 제작자 양PD 역을 맡았습니다. 박한별은 2017년 유리홀딩스 전 대표 유인석 씨와 결혼해 슬하에 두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악명 높은 버닝썬 게이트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연예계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출연은 2019년 MBC 드라마 슬플 때 사랑한다 였습니다. 이후 잠시 휴식을 취하고 제주도에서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TV 조선 아빠 다녀왔어요에 출연하여 연예계 복귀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팬들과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